자, 루니 주주님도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오늘 루니 정말 강한 모습 보여줬는데 전 개인적으로 내, 내일은 더 강한 모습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그렇게 생각한 이유가 있겠죠? 오늘 그거에 대해서 다 알려드리고 어, 목표주가 잡는 방법, 1차 목표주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 아마 대부분 오늘이나 뭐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께서는 정말 잘 잡은 자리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이유부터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자, 바로 봅시다. 일단은 루닛이라는 종목 여러분들이 중요한 포인트는 이 회사가 어떤 회사냐, 앞으로 어떻게 매출을 갈 거냐 이것도 물론 중요합니다만은 오늘은 이거를 빼고 생각할 거예요. 왜? 이거는 100% 확신을 하는데 지금 세력이 들어와 있는 게 맞고 이걸 지금부터는 주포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주포가 개인 투자자를 어떻게 흔드는지 그리고 어떻게 주가를 띄울 생각인지에 대해서. 다 설명을 드릴게요 자 봅시다 일단 룬이 과거에 어땠어요 이런식으로 9,125원에서 부터 지금 13만원까지 올라간 회사입니다 엄청난 상세가 나왔죠 이걸 퍼센테이지로만 따져보게 되면 은약800% 제가 거의 텐베거 근처까지 갔습니다 최저점 찍으면 얼추 텐베거가 나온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여기에 잡으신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러면은, 왜 지금 주포는 지금 이 시기에 주가를 띄우기 시작했느냐? 일단, 얘, 루닛의 움직임은 에코 프로랑 거의 똑같이 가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차트를 잘 보시면 유사한 포인트를 볼 수가 있는데, 자, 이게 루닛과 그리고 에코프로 차트를 동일하게 놓은 겁니다. 지금 보게 되면은 어떻게 올라가고 있어요? 자, 에코프로가 어떻게 주가가 뛰었습니까? 이 검정색 선 보이세요? 검정색 선, 검정색 선. 이 라인을 지금 루닛도 타고 가고 있거든요. 자, 동일 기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200일 선을 타고 쭉 가고 있는데 여기다가, 아, 이 검정색 선잘 보세요, 여러분들. 200일 이동평균선입니다. 200일은 1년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보면 되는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어땠어요? 이런 식으로 200 2 0 0 돌파 시도가 한번 나왔고, 그리고 11월달, 10월달 들어오면서 거래량이 빵! 동반상승하면서 주가가 200일선은 강하게 뚫었죠. 최근에 급등하는 것들이 다 이렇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더 깔끔하게 보여드리자면, 룬이 어때요? 200일선이 여기 걸려 있죠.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2025년 들어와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11월 되면서 증가하고 있잖아요. 이건 필수불가결로 세력들이 바닥에서 물량을 되게 많이 모았고 이거를 1차 목표 주가를 5만 원으로 잡고 지금 핸들링이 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급등한 애들 잘 보면은, 자, 보세요. 포스팅을 해놨지만은, 유라클. 유라클도 201선 근처에서 거래량 빵! 뜨면서, 그니한번 쏘았죠. 그러면서 2 0 1일 돌파 위에서 1차 수익실은 매물 나왔고, 카티스 어때요? 카티스도 제가 브리핑 해드렸죠? 201선 돌파하고 최근에 잠들어 있던 종목이 빵! 하고 떴죠. 단기적으로 시차익을 내려면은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어떻게 핸들링 하는지를 잘 봐야 된다는 거. 자, 근데, 오늘 이러한 패턴을 보여준 종목들이 벌써 두 가지나 나왔죠. 카티스 그리고 유라클 그러다 보니까 아 차트를 봤을 때 200일선에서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은 크게 먹겠구나라는 생각을 개인 투자자들 차트 보시는 분들 안 할까요? 당연히 100% 합니다. 그래서 오늘 무빙이 어떻게 나왔냐 자 보세요 장 초반에 빵하고 떴죠 자 사람들이 가장 주식을 많이 쳐다보고 있을 시간이 언제예요? 9시부터 10시까지. 직장 뭐 늦게 출근하신 분들 계실 거고, 뭐 화장실 가셔가지고 몰래 하시는 분들 좀 있다 들었는데 그런 분들 보게 되면 여기 실시간 종목조회 순위에서 이거 보고 여러분들 매매하신 적 많으실 겁니다. 엄청나게 강한 종목들이 계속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특히 오늘 코스닥에서 상승 종목들이 좀 많이 나오다 보니까, 루이트 코스닥 종목이고, 어? 이런 생각 들 수도 있잖아요. 어? 과거에 13만원짜리를 지금 4만원대 살수 있다고? 이거 자리인데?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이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한번, 빡, 띄우고 나서, 우리 이제 핸들링 할 겁니다 를 티를 낸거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개인 투자들 많이 붙었으니까 매수 안 하면 어떻게 돼요 개인들끼리 사고팔고 사고팔고 너, 너 팔고 나 팔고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주가 당연히 흐르겠죠 그리고 오후장 넘어갈 때 10시 50분 끼고 다시 매수 가동해서 쭉 뛰어놓고 어떻게 돼요 여기서 또 매수 안 하고 기다리면 어떻게 됩니까 5만원 근처에서 아 이거 단기가 빠지는구나 해가지고 실망하고 나간 사람들 단기 단타로 들어오신 분들이 여기서 털려 나간 왜 세력들은 아무런 행동 안 하고 그냥 본인들이 돈 써서 이만큼 올렸으니까 본인들이 돈쓸 때는 확실하게 티가 나죠 왜 빵이 크니깐요 덩치가 크니까 그러니까 매수하면 티가 바로 나는 거고 여기서 매수만 안 하면 어떻게 돼요 계속 위톱가에서 여러분들 보세요 개인 투자들이 돈이 많아 봤자 얼마나 많겠습니까 바닥에서부터 10% 비싼 주식이에요 그럼 누군가는 10%더 내고 프리미엄 주고 사야 되는데 개인 투자들이 아랫단에서 들어오신 분들이 여기서 팔면은 티가 올라갑니까 안 올라가요. 그래서 이걸 명확하게 알고 있는 세력들은 매수만 안 하면 알아서 개미들이 털린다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캔들 만들면 어떻게 돼요? 고점에서 마이너스 3% 밀어버리면은, 잘 보세요. 종토방 들어가서 어떤 분위기인지 보면은, 자, 보세요. 여기 네이버 종토방인데, 이거 아주 그냥 인간지표로 잘 쓰면 됩니다. 보세요. 잘 먹고 간다잉. 오늘 뭐뜰것 같은데, 내려간다 튀어라. 내일은 폐대기 이런 사람들 다 뭐예요? 루닛 한 번이라도 본 사람들인데, 내가 털리고 나서, 아이씨. 역시 세력들한테 털렸어. 짜증내는 사람들입니다. 이거 볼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은 여기서 많이 손실로 마이너스 3% 나갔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그러면 앞으로 세력들은 어떻게 뛸 것인가? 제 장담 컨데 여기 라인을 한번 돌파 시도가 나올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5만 원을 뚫어줄 때빡 하고 이런 식으로 장대로 뛰면 더 간다는 소리지만 여러분들 항상 조심 해야될게 최근에 들어서 이런 식으로 200일선 돌파 시도 나오고 나서 윗꼬리가 크게 달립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다 보니까. 적당하게 여러분들이 정말 밑단에서 잡으셨다라고 하게 되면은 내가 5만원 돌파했을 때 수익이 15% 이상 났다라고 하게 되면은 조금 빠져도 덜 먹을 뿐이지 먹을 수 있는 갭은 위에 상반으로 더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어 5만원 돌파했을 때 여러분들이 반절 정도 파는 게 가장 베스트 오브 베스트입니다 물론 여기 최꼭대기에서 모든 물량을 다 팔면은 그건 베스트 매매가 되겠지만은 그렇게 안 됐을 경우도 우리가 생각을 하고 뒤를 좀 생각하고 매매를 하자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되게 간단하죠 여러분들? 어떻게? 5만원대 왔을 때 반절 정도 물량 덜고 만약에 5만원대에서 강하게 이렇게 뚫어주지 않고 조금 비실비실 비실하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거는 완전 정리하고 나가는 거 설령 조금 떨어져도 내 평단 아래니까 이렇게 하면 된다 아주 쉽죠 자 그래서 이렇게 대응하시면 될것 같고 아까 제가 이제, 루닛 같은 거 말씀드렸어요. 사실 오늘 저는 루닛을 단타 종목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어요. 요거 좀더 설명을 드려보자면, 여러 종목들이 정말 많이 가는 거 봤을 거예요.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종목들을 메인으로 가시되, 제가 매일과 같이 여러분들한테, 어, 통방에서 말하고 있는 게, 단기적인 종목에 대해서 브리핑 드리고 있어요. 오늘 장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던 게, 어떻게 이제 분할 매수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도 드렸고, 그리고 고형, 제가 말씀드렸어요. 언제? 9시 10분에. 오늘의 단타 종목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갭상승으로 힘차게 출발을 했는데 물량을 모아가는 구간이라 봅니다. 그래서 이 고형을 제가 9시 10분께 말씀드렸죠. 어디에요? 9시 10분이면 요 자리죠. 그러면은 이고형 장중에 몇 퍼센트 상승이 나왔어요? 플러스 14.47% 요런 자리가 나왔다. 아니 황프로가뭐 오늘 갭으로 뜬 종목 중에서 그냥 네가 때려 맞춘 거 아니냐. 그럴 수도 있다 생각할 것 같아서 제가 왜 이걸 잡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다음 종목으로 카티스 설명드렸죠. 오늘 여러분들 카티스 간거 보실 거예요. 이게 제가 정말 좋아하는 돌파 사인인데 어... 예시를 들면은, 이캡처한 것처럼 201선, 그러니까 제가 여기 검정색 선 있잖아요. 요거 되게 많이 보는데, 검정색 선이 201 이동평균선이죠. 그러면 딱 1년이에요. 그러니까 1년 전에 이제 죽어 있던 종목이 갑작스럽게 거래량이 동반돼서 돌파가 나왔을 때, 이런 대량의 거래가 동반이 되면은, 이런 식으로 슈팅이 나옵니다. 이게 대표적인 얘가 뭐예요? 에코프로죠. 에코프로 일본어로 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기 보이시죠? 검정색선 제가 뭐라 했어요? 201선. 여기 정확하게 거래량 터져주면서 가니까 어떻게 돼요? 단기 눌림에서 엄청 스프링이 여러분들 힘이 꽉 응축돼 있다가 보세요. 이런 식으로 힘이 꽉 응축돼 있던 스프링을 힘을 팡넣면 어떻게 돼요? 팡 하고 뛰어올르잖아요 주식도 똑같습니다. 눌린 기간이 상당히 길다. 201선. 이 검정선에. 그렇게 닿았을 때 거래량이 터진다고 라 하게 되면 이건 돌파 시그널이다. 이것만 그러냐? 아니다 유라클, 보세요. 201선에서 강하게 눌림이 나왔고, 돌파가 나오고 유락 어떻게 됐으니 봅시다 이런 식으로 돌파 나오잖아요. 그리고 똑같이 말한 게 오늘 루닛이죠. 121선 터치했고 물량 체크를 하고 있고 현재 목표 주가는 5만 원으로 잡아라. 거래량 증가 시 201선 돌파 가능성 해서 루닛 어떻게 됐습니까? 루닛 지금 윗골이 살짝 달렸지만은 거래량 터져줬죠. 여러분들 두고 보세요. 내일도 루닛 가능. 그래서 이러한 단계적인 종목들로 제가 채워드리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여러분들한테 어디 자리에서 잡아야 되는지 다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설명 드리고 있냐? 여러분들이 잘못된 매매를 너무 많이 하고 있어 특히나 단기적인 종목 그냥 막 간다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 그런 경험 있을 거 아니에요. 와 실시간 종목 조회순위에서 뭐 고형 하이닉스 뭐 투사 에너빌티이렇게막 뜨네 해가지고 장중에 그냥 갑자기 불나방 처럼 들어가서 손해보는 경우 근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 최, 최선의 최 선택은 덜 먹더라도 이유와 근거가 있지 단순히 급등주라고 해가지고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차트상으로 봤을 때 눌림이 강한 아이들은 10중 팔고 주포가 들어와서 돈을 써서 끌어올리는 거다 그럼 얘들이 이제 입절하는 타이밍을 노리자라는 그런 내용들을 다 제가 소통방에서 정말 자세히 풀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요 소통방, 웬만하면 들어오세요. 거의 필수로. 왜냐면 하 제가 장중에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일동작 같은 경우에는 어디 자리를 잡아야 되고 이런 내용에 대해서 다 하나하나 다 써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정성스럽게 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놨죠. 그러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은, 소통만 들어오시라. 들어오시는 방법은 위에 010-4438-5734 여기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시거나, 이따 다들 잘 아실 건데, 어, 제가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또 추락도 만들었습니다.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 혹은 핸드폰 두 개이신 분들은 여기 핸드폰 핸드폰 기본 카메라 꺼내 들으신 다음에 여기를 캡처 에, 카, 카메라를 갖다 대기만 하세요. 그러면은 이 문자로 자동으로 넘어가서 입장이라고 써있을 거예요. 이거 그냥 전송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제가 만든 거라서 여러분들, 여러분들 할수 편하게, 최대한 편하게 들어올 수 있게 하는 거기 때문에 입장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어, 나는 그냥 핸드폰으로 보고 있는데 입장이라고 남기기 도 귀찮은데 하시는 분들은 그냥 010-4438-5734 여기로 숫자 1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11월 달 되면서 장이 정말 막어지러워 실업잖아요 삼성전자도 뭐 갑자기 막0만전자 간이 많이 얘기 나오다 이런 식으로 꺾이다 보니까 아 진짜 내가 큰맘 먹고 주식을 했는데 물렸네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게 아니라 첫 단추부터 잘 껴야 앞으로 나중에 더 여러분들 주식을 하기가 편해질 겁니다. 지금 제대로 배워놔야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편해지니까 웬만해서 그런 내용들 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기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어, 필수로 그냥 들어오세요. 들어오곤 후회는 안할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 저는 운영한 지가 1년이 넘었습니다. 1년 동안 정말 이제 많은 분들이 다 사랑해주고, 뭐, 뭐, 글 하나 올려주면 이렇게 막 여러분들이 막 하트도 눌러주고 하는데, 저는 이재미로 살아요. 저는 알아서 주식으로 잘 먹고 살고 있으니까, 그 노하우를 여러분들한테 그냥 끊김없이 퍼주는 방이니까 들어오시고요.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한테 제가 정말 좋게 보는 종목이 하나 있어요. 개인적으로 실제 있는 회사이고 그리고 전망도 너무 좋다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예전에 여러분들 지금 APR이 엄청나게 떴잖아요 제가 APR을 언제 말씀드렸냐면 2025년 2월 11일 날 말씀드렸어요 APR 오늘부터 1분기 실적이 좋게 나올 만한 스토들이 계속 등장하다 곧 3월입니다 그 말은 실적 시즌이 도래한다는 겁니다 유리기판 테마는 아직 실적이 없다 APR 숲 하마에로스페이스 수급보 아시듯 실적이 좋게 나오는 미친 듯이 날아갑니다 2월 11일 날 보이죠? 2월 달에 말씀드렸어요 APR 2월 달 2월 11일에 얼마였냐? 여기 있죠. 네, 얼마예요? 5 2 0 0 0 원. 그 주식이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이거 제가 히든 종목으로나간 겁니다. 동일 기간 하마에로 스페이스 얼마예요? 2월 11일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화요일, 2월 11일 44만 원. 지금 얼마갔습니까? 더블 갔어니 저는 실한 더블 가는 녀석들만 여러분들 꼭 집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 꼭 받아가세요. 아시겠죠? 바로 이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다들 정말 깜짝 놀랐을 겁니다. 여기 지금 동네 아저씨들 회식하는 자리인 것 같은데, 젠슨 그리고 엔비디아 CEO죠. 여기 정의선 현대차 회장 그리고 이재용 회장 서로 셋이 합치면 은 순자산 금액이 뭐 수백조가 넘어가죠. 엄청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어떤 얘기를 했느냐 이것이 우리나라 전세계 모든 이들의 주목을 끌었는데 그 이유가 있었죠. 이번에 엔비디아 젠슨낭은 우리나라를 방문을 해서 엔비디아와 상호협력 주요 내용을 경주 APEC을 계기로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총 26만 장 규모의 반도체 칩, 그러니까 14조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요기, 요게 우리나라 AI 산업에 큰 힘이 될 텐데, 이 자산 규모가 무려 14조 원짜리나 되는 엄청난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종목들이 상당히, 최근에 들어서 강세를 보이고 있죠. 대표적으로 삼성전자는 이 소식으로 10만 원을 안착을 해서 현재 거래가 되고 있고요. 현대차는 8%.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이제 뭐 조단위가 되든, 100조단위든, 1000조단위든, 이러한 내용들로 인해서 AI로 돈이 몰리고 있는 게 현재 시장의 상황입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겁니다. 이 26만 장의 GPU 그래픽 카드를 한국에 들여오게 되면 어떠한 기업들이 수혜를 보느냐? 데이터 센터 그리고 AI 클라우드 서비스라든지 피지컬 AI로 귀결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상황에서 고민이 드실 겁니다. 도대체 어떤 종목을 사야 내가 저런 상승 그러니까? 수익을 볼수 있느냐, 이것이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자신있게 소개하고자 하는 한 기업이 있습니다. 먼저, 저 데이터 센터, 그러니까, 이 GPU라는 거에 대한 개념부터 좀 잡고 가야 되는데, 어, 하이퍼 스케일러. 그러니까 초대형 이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하이퍼 스케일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지금 보시면 사진처럼 뭐가 이렇게 꽂혀있죠. 이게 하나가 서버 렉이라는 건데, 여기에 그래픽카드가 꽂히게 되는 거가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데이터 센터 화면은 최근에 들어서 뭐 열이 엄청나게 발생한다 해서 원자력 발전도 뜨고 다들 기억나실 겁니다. 그럼 도대체 이 전력의 소모량이 얼마나 크기 때문에 이러한 얘기가 나오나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하자면은 우리 헤어드라이기 있죠. 가정용 헤어드라이기가 700W 정도로 사용해요. 그런데 이 헤어드라이기를 가장 센 강풍으로 뜨거운 바람을 쏠때 어 24시간 가동하게 되면 한 700W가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게 이 엔비디아 H100 GPU 카드가 사용하는 전력 량과 동일하고요. 그러면은 이 엔비디아 GPU H100이 8 대가 꽂힌 게 이게 보통 통상적인 데이터센터 서버 랙한 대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또 궁금한 게 데이터센터 서버 랙한 대가 사용하는 전력량은 얼마나 크냐? 이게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이 데이터센터 서버 랙한 대에는 가정용 란로 이 수십 대가 그러니까 5대 정도의 전력 사용량이 된다고 합니다. 요거 하나 여러분들 겨울철 틀면은 온방 안이 따뜻해지잖아요. 그런데 이 가정용 난로 수십 대가 좁은 방 안에 동시에 틀어진다면 얼마나 덥겠습니까? 따뜻이 아니라 더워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 날로 50개짜리 묶음이 수백 그리고 수천 개가 들어있는 거대한 창고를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이게 24시간 365일 쉬지 않고 열을 내뿜는다고 하니 이 원전도 원전이고 전력 설비들도 많이 들어가야 되고 무엇보다 이 열을 빼줘야 이 데이터센터가 화재가 안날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러한 시스템들이 최근에 들어서 주가로도 탄력을 받고 있죠 참고로 구글 같은 경우에는 이 데이터센터의 냉각비용으로만 한해 무려 3천억 원 정도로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 3천억 원이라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 얼만지 감이 잘안 오잖아요 우리 서울 잠실에 롯데타워 있죠 요게 1년 운영되는 전기세가 무려 400억입니다 그러니까 이 롯데타워 7개 분량 정도를 데이터 센터 하나에서 쓴다는 소리죠. 엄청난 전력 소모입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 센터들은 최근에 들어서 여러 가지 기술력으로 이 열기를 잡는 데 집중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나온 게 아예 지금 사진처럼 이 물에다가 데이터 센터를 넣어버리는. 참고로 이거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그 물이 아니라 특수 용액으로 전기가 안 통하는 성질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 기술력을 업계에서는 액침 냉각이라고 합니다. 들어보셨죠? 그래서 오늘의 히든 종목. 이 액침냉각을 국내에서 상용화하고 있고, 실제로 대기업단과 이미 수주가 있는 기업 하는 곳입니다. 이게 차트상으로 보았을 때, 바닥권에서 강한 지지라인이 생기고, 이번에 조만간 이 정고점 돌파 나오는 타이밍에 도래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되게 안정적으로 그가 상승하는 것 보이실 텐데, 이제 이러한 내용들이 실제 수혜주가 어떤 것이냐, 라는 얘기가 하나하나 둘씩 나오면서 아주 강한 상승이 예상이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심지어 이 회사의 재무도 이번 2025년 들어와서 상당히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2025년 6월. 그러니까 2분기 기준으로 순이익도 113억 원 찍혀 있고요. 지금 보이시죠? 매출액 또한 994억 이 전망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올해 들어서 데이터 센터에 대한 설치가 수요가 급증을 하게 되면서 작년 매출을 이미 뛰어넘었죠. 참고로 이 종목은 바닷권에서 누가 많이 매집을 했냐? 기관 연기금도 많이 매집을 했고요. 외국인도 상당히 많이 매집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압도적으로 외국인들이 앞다퉈서 매집 중인 그런 종목입니다. 거의 외국인이 개인 투자자들의 투매 물량을 다 받아먹고 이미 주가를 상승시키기 일보 직전이라는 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 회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 드리자면은 국내 반도체 핵심 장비사인 땡땡땡땡은 데이터 센터 핵심 제품 생산 중이고 주요 고객사로는 LG유플러스랑 LS일렉트릭입니다. 최근에 들어서 LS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44만 원을 돌파하면서 엄청난 성장세를 보여줬죠. 무려 바닥에서 몇 배, 수백 배가 올라간 종목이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보다는 오늘의 종목을 좀더 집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젠스상이 방향 초대형 규모의 하이퍼 스케이트 데이터 칠링 차갑게 하는 기술력과 그리고 액침 냉각 으로 기대감입니다. 25년 매출액은 이런 식으로 성장을 했고요. 이 회사는 신규 중설 사이클이 딱 맞 물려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미 대기업단 특히 LGU 플러스와 24년 12월 공식적으로 액침 냉각 시스템 솔루션 MOU를 체결을 한바 있는 기업입니다. 시장 규모가 엄청난 성장이 예상이 돼요. 23년에는 6천억 규모에서 올해 1조 4천억 원 정도로 전망이 되니까 시장 규모만 하더라도 거의 2 배가 의 상승이 나온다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이 기업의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010-4438-5734 여기로 문자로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 타이밍이 이제 정고점 돌파 타이밍인데, 정고점 돌파를 하게 되면, 은이 외국인과 기관들이 이미 의도적으로 매물, 흡수를 위해서 그를 눌림이 나왔는데 이제는 본격적으로 타오를 전망이라는 거가 되겠죠. 휴대형 데이터 센터의 최대수에 전망되는 기업으로서 시장 규모가 약 1조 6천억 원입니다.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4천억 원대인 거를 감안을 하면 상당히 매력적인 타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외국인이 압도적으로 다수의 매집이 이미 보여드렸듯이 포착이 되었고요. 단돈 몇만 원인 현재 자리이기 때문에 최근에 들어서 이러한 흐름을 타는 종목들은 10만 원을 가는 거는 사실상 거의 기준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저한테 이제 연락을 최대한 빨리 주셔가지고 한, 한 주라도 싼 타이밍에 매집이 들어가신다면 충분히 큰 수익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10만원에 매도를 할 생각이기 때문에 어 2만원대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셔가지고 받아가시면 5배 수익이죠 3만원대 받아가시면 3배 4만원대 받아가시면 2배 언저리 5만원대 연락하시면 비슷한 수준으로 나오고요 그러니까 어 영상으로 보고 끝내는게 아니라 이 회사의 주된 추가적인 설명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주식시장을좀 바라봐야 되는지, 비중 조절 이런 것들을 좀 잡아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0 1 0 438-5734, 여기로 문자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이 종목에 대한 자세한 개요와 추가적인 설명 좀 곁들여서 여러분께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중요한 거는요, 어 이번에 이 종목 말고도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종목도 바닥 대비해서 3배 상승이 나왔죠. 제가 드리는 종목들이 대부분 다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집을 위해서 주가를 누르는데 이것이 해결이 되는 타이밍에 제가 딱 여러분들한테 캐치해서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매우 좋은 전망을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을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010-4438-5734 문자로 폭등이나 남겨주시고요. 이번 종목이 매도가 나가면 다음 종목도 제가 준비되는 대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연락 꼭 남기시고요.